단우 위에 단우 있어? 거울이 있어?
응.
단우 안녕. 단우 안녕. 고양이 있어? <laughs> 단우야. <laughs> 좋아해. 단우야, 여우. 아기 여우, 아기 여우.
귀여워.
아하, 예뻐라. 어머, 단우가 커 보여. <laughs> 우와, 잘하네. 미세요. 새 물 먹네.
새 없어, 새?
있어. 예쁘다. 손에 올려. 더 가까이 가. 가까이, 가까이. 자, 손 올려. 손 올려. 손 올려. 아니야, 손에 주는 거야. 손에 올려. 자, 먹어. 먹어. 이렇게. 맘마 먹어. 어, 단우. 아, 만지면 안 돼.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 그냥 요렇게 하고 있어야 돼. 이리 와.
아니야, 이렇게.
응. 손. 이렇게. 아니, 손에 올려.
손에 이렇게.
어, 왔다, 왔다. 이쁜 거. 자, 먹어. 해. 먹어. 손에 올라와. 그래. 손에 올라와서 먹어. 그래.
냠냠냠.
<laughs> 예뻐? 예뻐? 간지러워? 아, 이렇게 해서 줘야지. 이모 하는 거 봐봐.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요렇게 해야지. 이모처럼. 이렇게 이모처럼. 아, 봐봐. 아니, 단우야. <laughs> 진정해. 자, 봐봐. 아니, 만지면 안 되는 거야. 봐봐. 만지면 안 돼. 무서워. 단우 손 위에 올려. 손 위에 올려. 일로 와 해. 일로 와. 여기 단우 손 위에 맘마 먹어. 빨리 와. 단우가 손 피고 있을게. 일로 와서 먹어.
보여줘야지. 새야, 이거 봐라. 맘마 있다.
빨리 와. 그래. 빨리 와. 그래. 아니, <laughs> 요렇게 해야지. 단우야, 어떻게 해야 돼? 거북이 만나면? 아이, 예쁘다 해줘야지. 거북이 아이 예쁘다 하자. 단우 여기 새도 있다. 새. 거북이는 엄마가 아이 예쁘다.
손에 올려.
나도 무서워. 카페다 새 얘야.
단우 펭귄 어딨어? 펭귄. 여기? 펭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안 돼. 빠빠이.
위험해, 나와줘. 누워있으면 안 돼. 친구들 계속 내려와. 겁쟁이. 겁쟁이.
그거 연우 거 아니잖아. 그거 아니야, 연우 거 아니야. 누나 거야. 기다려. 조금만 했어.
<laughs> 해도 돼, 그래.
너 좋아하는 거야? 누가 된다. 야, 세 마리나 잡혔어.
<laughs> 세 마리? 누나 엄청 잘한다. 세 마리 잡아, 세 마리. 단우야, 손 잡지 마. 오, 세 마리.
잡으세요. 잡았어. 여기 넣으세요. 또 떼주세요. 또 떼주세요.